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글이 캐리해줘 팀입니다. 오늘은 핵쟁이에 대해서 토론해 보려고 모였습니다.
와. 그러면 핵쟁이에 대해서 간단히 썰 같은 거 있나요?
먼저 핵쟁이가 약간 그거잖아요. 게임에서 불법 프로그램을 써서 게임을 약간 실력이나 이런 걸 게임인데 자기는 프로그램을 써서 기계의 도움을 받아서 약간 자, 더 잘하 더 잘하는 것처럼 위장하는 하면 안 되는 짓이잖아요. 저도 그걸 한번 당했는데 저는 어릴 때 한 10살쯤 메이플 스토리를 되게 즐겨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이제 좀 친해졌던 사람이 있어요. 어리, 어렸는데 저는 친하다고 생각했죠, 그 사람.
아, 일방통행.
일방통행 일방통행.
분명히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때 좋은 템을 한 개 얻었어요. 형한테 받아가지고 친형한테.
어, 어.
음.
친형이 좀 쓰다가 자기한테 나중에 주면 된다 해가지고 빌려서 썼는데 그거 막 자랑하고 있었어요. 근데 친구가 아 근데 이거 자기도 보고 싶다면서 한번 꺼내봐라 해가지고 딱 꺼냈거든요.
오.
근데 갑자기 친구가 여기 있었고 저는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친구한테 아이템이 쑥 날아가요. <laughs> 그러더니 갑자기 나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에 귓속말해도 안 받고 저는 그래서 그날 형한테 진짜 욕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막 아 그 핵에 대해 안 좋은 트라우마.
음.
그래서 그때 메이플 스토리도 접고 이렇게 한동안 게임을 못 하고 사람을 막 못 믿게
상처를 받았구나, 게임에서.
순수 어 순수한 마음에 막 딱
어린 마음에
아.
아 진짜 불쌍하다 영.
너 그러면 당했는데, 아, 나도 써봐야지라는 그런 생각 안 해봤어?
넷마블에 있는 서든어택이란 총게임을 했는데 아 저는 너무 잘하고 싶은데 난 나가기만 하면 죽어요. 무반동 핵이라고 있는데 이거를 쓰면 막 막 람보를 들고 스나이퍼도 깔 수 있다 멀리서 받았죠.
어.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아, 네가 다 죽이니까.
막 그거 다 어.
그 몇 살 때였어, 그거?
그때도 이제 초등학교 때. 예, 초등학생 때는 괜찮아요.
아, 맞지, 맞지.
초등학생 때는 아,
아, 그때 좀 까만 건 있어.
그때 뭘 모르니까 어.
아, 아 근데 저처럼 그렇게 악의적인 마음이 있다고 그게 핵에 당했다고 자기도 핵을 쓰면 안 되네.
근데 면제부야, 그건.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래?
그러면 안 되죠. 저도 그때 뼈저리게 반성하고
나는 핵을 안 써본 입장으로서 좀 궁금한 게 핵을 써서 게임을 하면 재밌어요?
아 그게 처음에는 진짜 재밌어요. 이게 막 저는 막 레벨이 낮은데 막 저 위에 있는 레벨 있잖아요. 막 진짜 실력 좋은 사람들. 그 사람들 제가 다 따요.
음.
그리고 막 채팅으로 아 레벨 높은데 이것밖에 못하네 하면은 이게 아 끊을 수가 없어요.
<laughs>
키보드 워리어였네 영수.
아, 이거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그러면 소, 소민이는 뭐 당해, 안 써봤다고 했지?
음.
어, 저는 안 써봤어요.
그러면 당해본 건 있어?
저는 이제 옵치랑 FPS 게임 자주 하니까 이게 오버워치 경우는 경쟁전이라는 게
음.
아, 랭크 게임.
있는데 그래도 그거 계속 계급을 올리려고 계속 해야 하는데 핵이 있으면 그것도 못 올라가고 계속 떨어지기만 하니까
어, 어, 어. 아, 억울하게 지고.
음.
그것 때문에 핵에 대한 시선이 좀 안 좋은 게.
음.
형은 그런 거 없어요? 뭐 핵 썼다거나 형 되게 핵 많은 게임 하잖아.
나는 나는 영수처럼 영수가 영수 외사촌 형이 내 주위에 있었어.
음,
난 무조건 썼지. 나는 그거 메이플 할 때 자석버그라고 있었거든.
음, 음, 아,
내 앞에 너걸로 켜갖고 나 그게 너무 좋, 너무 좋아 보더라고.
어,
하고 싶어 찾았어. 근데 그 찾았는데 안 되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 보면 내 컴퓨터 망가져 있어 바이러스 때문에.
어,
그 배틀그라운드도 원래 지금 엄청 인기 많았잖아. 그냥 롤도 제치고 원래 롤이 PC방 점유율이 40인가 30인가 엄청 높았는데 배그 그걸 제치고 1등까지 먹었는데 갑자기 핵이 유행하면서 배그도 그거 점유율이 떨어지고
음, 그치. 음, 음. 그치, 아무래도 너, 나조차고 진짜 힘들게 만든 게임을 망쳐버리는 거니까 프로그래머한테 진짜 얼마나 화나겠어.
응.
내가 형 정말 이렇게 게임을 멋지게 잘 만들어 놔가지고.
핵은 진짜 게임도 망치고 사람도 화나게 하니까는 안 쓰는 게 맞다.
음, 맞죠?
재미를 위해서 한 번씩 쓰는 것도 안 돼. 그
뭐 그러면은 이제 핵은 조금 안 좋은 거니까 우리 모두 공공의 이익을 위해 쓰지 말자. 이걸 결론으로
응.
핵을 썼지만 지금은 안 쓰는 사람 입장으로서 핵을 쓰지 말고 나하고 1대1로 덤비자.
핵쟁이 비겁한 놈들.
핵을 썼지만 진정하게 게임을 사랑한다면은 그 게임을 위해서라도 핵을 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핵을 근절합시다.
와!